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자, 저도 여기서 매도 한번 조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3계약 let's get it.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로얄입니다. 로하. 자, 일단은 지금 채팅창만 봐도 어저께 여운이 다 가시지가 않은 모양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CPI 때문에 그렇다고 예상치하고 막 그렇게 크게 벗어난 것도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미친 폭락이 나왔어요. 2020년도 6월 이후로 가장 큰 하락폭이랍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어저께 손실이 1,000만 원이 조금 넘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굉장히 <laughs> 아찔합니다만은 월요일날 저는 익절을 한 걸 굉장히 잘했다. 그리고 다시 아래쪽에서 매수를 잡을 수 있겠구나. 일단은 요 두 가지 생각으로 멘탈 관리를 조금 하고 있다라는 점. 뭐가 됐든 저는 요 CPI가 9.1%를 찍었을 때보다 심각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까지 과민하게 반응을 한 게 뭐냐면은 유가를 제외하고 나머지 수요 부분, 주거물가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수요가 잡히는 형태의 움직임이 안 보이니까 근원 CPI도 높게 나오고 이렇게까지 뭐 그전에 CPI가 낮게 나올 거라는 기대감에 막 엄청 올랐었던 게 다 빠졌다 막 이런 기사들이 미친 듯이 나오고 당연히 내리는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세상에 당연한 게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하루 만에 그렇게 빠져버려요. 맞잖아요. 2, 3일에 걸쳐서 내리는 것도 아니고. 막말로 어저께 근원 CPI는 이전치가 5.9%였는데 6.1%로 어차피 수요는 약해지지 않을 거라는 거를 시장은 알고 있었다니까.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지금 만기주라 가지고 세력들의 개미 터는 움직임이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한 가지 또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시장이 너무 안일한 게 아니었나 조금 요런 생각도 들어요. 저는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수요는 아직까지 줄어드는 모습이 안 나타난다. 지금 수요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상승세만 멈춘 상태에서 공급이 끌어올려질 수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들, 중국과 러시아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거를 기다리는 게 베스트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대응을 해왔었는데 나도 모르게 시장은
아, 인플레이션 고점 나왔고 내려가야죠. 수요도 지금 미친듯이 내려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지 멋대로 예상을 하고 있었다가 지금 이렇게 부사진 걸로 조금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제 관점상에서의 큰 변동은 없을 것 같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리고 시장이 뭐 얼마나 안일하게 CPI를 갖다가 수요가 많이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제 CPI 8.4% 그거 하나 심지어 이전치 대비해서 낮아졌어요. 그렇게 나온 거를 보면서 이렇게 75 basis point의 확률이 엄청 높아졌고 오히려 100 basis point 인상 확률까지도 다시 새롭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올해 말까지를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총 기준금리 인상치가 4.25%가 가장 높은 확률로 잘하면은 4.5%까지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FedWatch에서 변경이 됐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전체 금리 인상 폭이 시장이 너무 안일하게 예상을 한 거다, 이렇게 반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시장이 너무 CPI를 안일하게 생각을 했었던 게 아닌가, 조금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장기간의 움직임으로 보면은 똑같을 거라는 거죠. 굉장히 작은 단기적인 움직임에서만 보면은 이렇게 5.5%짜리 미친 움직임이 나오는 거다. 그래서 전반적인 큰 관점상에서의 변화는 없고요. 차트상에서도 제가 지금 이평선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박스권을 본다고 했어요. 우상향 추세가 아니라 박스 안에서는 어떠한 움직임도 나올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아직까지 하단 평행 채널을 갖다가 하단 지점을 돌파를 해주지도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 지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아래쪽에 undershooting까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대응을 한번 다시 해볼 생각입니다. 아직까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매수 우세인 관점 유지하도록 합니다. 저는 좋아요와 구독. 자, 얘는 일단 PPI 지표 발표되면서 저점 뚫을 걸로 보이기 때문에 매도 3계약 들어가가지고 그냥 지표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금일 저점 바로 돌파. 일단은 PPI 전에 바로 돌파를 해버리네요. 12,000 뚫리는지 안 뚫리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5초 남고 3초, 2초, 1초. 자, PPI come on! 뭐 PPI도 지금 결과치 보면은 CPI보다 막 그렇게 나쁘게 나오지는 않았고 근원 PPI가 오히려 컨센 대비 상회하는 모습들이 보여지지만은 CPI에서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별다른 움직임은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요 포지션은 본장까지 그러면 홀딩. 자, 얘는 손절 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아무쪼록 뭐 2년 만에 최대 하락폭이라는 수식어가 붙는다라는 것 자체는 잘 안 나오는 움직임이다. 잘 안 나오는 움직임에 너무 다들 마음 상해하지 마시고 멘탈 차리시고 기회비용 잡으셔가지고 다시 수익 쌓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자, 본장 come on 가봅시다.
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자, 저도 여기서 매도 한번 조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세계약 Let's get it. 자, 얘 손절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따, 이렇게 장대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 자, 여기서 매도 세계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원하고 원망하죠 그대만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얘는 또 손절하겠습니다. 단기 변곡자리들이 제가 변곡이라고 생각 자체를 못하겠는 그런 자리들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뭐 오히려 박스장인 거를 알아도 제가 보는 자리들에서 단기 변곡이 나와주면은 들어갈 수가 있는데 보지도 못하는 자리에서 자꾸 변곡들이 생기니까 이렇게 손실을 때려 뚜까 맞을 수밖에 없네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보고 있는 지금 윗지점까지 오고 있지도 않고.